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아이고 누구는 못 왔다. 왜 못 왔냐 하니까, 아이고 어디가 아파서 혹은 어떤 일이 생겨서 지금 어렵고 힘들어서 이런 말을 모여서 하게 될 겁니다. 혹은 뭐 뉴스를 볼 때도 그런 걸 보게 되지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일 먼저 여러분 기도는 해줄 수 있으니까 아이고 기도라도 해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내지 않겠습니까? 덕분스쿨에서는 우리가 하나고 한 몸이라고 분명히 여러분 자기 자신의 사용 설명도 사명도를 공부하고 나면 아 전체가 나고 내가 전체나, 그러면 전체 속에 있는 개체의 어떤 일들도 바로 내 일이구나. 그래서 먼저 제 책임입니다. 참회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덕분입니다. 하면서 먼저 자신이 마음을 내야 된다. 이럴 때 여러분 덕분스쿨에서는 대원의 삶을 살아간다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 아들이 시험을 치면 이 개인적인 아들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들 생각하면서 시험 준비하고 있는 모든 자녀를 다 기도해 주라고 덕분스쿨에서는 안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들만 기도할 때 한번 살펴볼까요? 예를 들어서 수능시험 준비하는 부모들은 자, 우리 아들 합격해라고 기도를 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 아들보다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떨어지고 우리 아들이 합격해라 이런 말은 이쁜 말이 아니겠죠. 정말 바른 생각이라면 공부를 많이 하고 실력이 많은 사람이 먼저 합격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래야 공평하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도 100% 실력 발휘를 하게 되어 기쁩니다. 이렇게 표현해라고 안내를 하죠. 공부를 안 한 우리 아들 합격해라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바르게 표현하는 것도 제대로 할 수 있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사를 지을 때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가 여기 한마지기 농사를 지면 농사가 조금 하니까 이웃 사람들 불러서 막 도와달라 해가지고 막 인건비 주면서 농사 짓기가 어렵다고 생각하게 안 됩니까? 왜? 아니 이거 뭐 인건비 주고 뭐 주면 뭐 우리가 뭐 먹을 게 뭐 있냐, 단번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즉 농사를 적게 지면 적게 질수록 본인이 다 해야 되고 본인이 힘들게 해야 되고 <laughs> 이렇게 훨씬 어렵게 사는 세상이 된다는 거죠. 근데 농사를 많이 지면 어떻게 돼요?
내가 하려고 생각도 안 하죠. 왜? 처음부터 많은 사람을 모집해서 이분들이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부터 내게 되니까 농사 지을 때부터 수월해요. 쉽고 간단하다고. 왜? 다 도와줘서 하잖아요. 그리고 많이 농사를 지으니까 어때요? 뭐 태풍이 오든지 가뭄이 오든지 막 이렇게 농사가 좀 어렵게 되었더라도 워낙 많이 지으니까 우리 먹을 것은 항상 넉넉하다고요. 자, 이와 마찬가지로 한 사람 개인 기도를 해줄 때 돌아오는 거와 전체 수험생들이 다 합격하라고 기도하는 게 이렇게 차이가 있다고. 왜? 농사를 많이 지었으니까 우리 먹을 거는 충분하듯이 우리 자녀는 저절로 잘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명절에 만나다 보면 어려운 가정이나 개인적으로 어려운 분 이야기들이 나올 때 그 어려운 분을 계기로, 예를 들면 몸이 아프면 그 아픈 그걸 계기로 아픈 사람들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 아프다는 씨를 떨어뜨리지 말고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 모든 분들이 건강해져서 고맙습니다, 기쁩니다, 이렇게 항상 씨를 떨어뜨릴 때부터 수확할 열매를 꼭 심으셔야 된다. 여러분이 아픈 사람들이 수확할 게 뭐예요? 건강이잖아요. 그럼 건강이라는 단어를 꼭 먼저 쓰시라고요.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이 모두 다 건강해져서 고맙습니다, 기쁩니다, 이렇게 언어를 표현할 때부터 씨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병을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병이 자꾸 생기도록 씨를 떨어뜨리게 되잖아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병이 나은 상태가 뭐예요? 건강이잖아요. 그래서 건강하게 해줘서 기쁩니다, 이렇게 바로 열매를 심으시는 것, 이런 것도 기도하면서 꼭 살펴보고 하셔야 될 대목입니다. 특히 기도가 이루어졌다고 축하하는 문, 축원문을 하는 것은 또 한 발 더 나아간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덕분스쿨에서는 축원문을 많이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이루어져서 너무 즐겁습니다, 고맙습니다, 기쁩니다, 이런 표현으로 한 발 더 나아가게. 왜냐하면 씨앗이 열매고 시작이 끝이고 결과가 감정이고 감정이 결과이므로 이루어진 그 느낌, 감정으로 씨앗을 뿌려서 수확을 하라, 이렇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번 명절 때 혹시 어렵고 힘든 분들이 참석을 못한 그분들을 위한 기도할 때 꼭 전체와 함께 기도해서 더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